궁금했지만 물어보지 못했던 투자상식.
크라우디가 직접 알려드립니다. TMI 투자상식!
저희가 기업 공개라고도 표현을 하고 흔히 이제 상장이라는 말을 쓸 때 이제 등장하는 단어들인데요. 아이피오는 Initial Public Offer의 약자예요. 회사를 처음으로 대중에게 공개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. 저희가 흔히 상장한다 라고 표현을 하죠. 이게 아이피오입니다. 네.
하는 이유가 어떤 게 있나요?
아, 되게 다양한데요. 그냥 대표님이 아이피오를 하고 싶은 사람일 수도 있어요. 혹은 아이피오를 통해서 회사 임직원들에게 자긍심을 주고 어떤 뭐 자긍심을 주고 <laughs> 뭐 이런 이유가 있을 수 있죠. 경영학적으로 가장 큰 이유는 직접 자금 조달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. 저희가 비상장 회사는 이렇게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혹은 내가 그냥 아름아름 혹은 내가 브이씨라던가 엔젤 투자자여서 원래 비상장 회사에 투자하던 사람이라서 뭐 네트워크가 충분했을 때, 이럴 때 아니면 투자를 할 수 없어요. 다시 말해서 회사는 그렇게만 자금을 조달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상장, 아이피오를 통해서 상장이 되어 있으면 되게 많은 투자자들로부터 주식시장에서 직접 자금 조달을 할 수 있게 되죠. 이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.
그러면은 회사 규모가 큰데도 일부러 아이피오를 안 하는 경우도 있나요?
일부러 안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. 예를 들어서 엄청 잘 나가는 막 현금이 매달 막 몇십억씩 꽂히는 사업을 갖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지분이 다 저 혼자 다 갖고 있어요. 그러면 제가 상장을 왜 해요?
나 혼자 다 먹으면 되니까.
어, 제가 점심에 짜장면 먹다가 어? 올해 이천억 배당해야지? 하면 내가 이천억 배당 받는 건데 내가 상장을 왜 하죠?
말씀하신 걸로 들어보니까 대중들로부터 자금을 조달한다는 의미에서는 어떤 의미에서는 크라우드펀딩이랑 비슷한 거 아닌가요?
크라우드 펀딩은 이벤트라고 보면 돼요. 발행사가 있고 중개사가 있고 그리고 투자자가 있죠.
네.
근데 이 사람들이 한 번 할 수 있는 거예요.
네.
한 번 크라우드 펀딩을 할 때 한 번 주식이 발행이 돼요.
네.
반면에 아이피오를 통해서 상장을 해놓으면 한 번이 아니에요. 상장 폐지가 되지 않는 한, 거래소가 열려 있는 한 누구나 아무 때나 계속 주식을 사고 팔 수 있어요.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
댓글로 남겨주세요.